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당신의 블로그에 연재 중이신 술 한 잔과 떠나는 한시 여행, 그 첫 번째 글이군요.
네, 맞습니다. 앞으로 나올 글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대화하면서 음, 한시를 좀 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해보려는 거죠.
네, 좋습니다. 시작하는 글의 소제목, 백거이 시인의 능유밀배 무, 이게 술 한 잔 하실래요? 라는 뜻이라면서요. 참 뭐랄까 정겹게 들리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을 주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 흥미로운 여정 한번 같이 떠나볼까요? 글 처음에 보니까 춤, 노래, 시, 술, 이게 아주 옛날부터 감정 교류의 수단이었다, 이렇게 짚어주시네요.
네, 인류 초기부터 뭐랄까 감정을 표현하고 나누는 중요한 매개체였죠.
특히 시와 술의 관계가 아주 각별하다고 강조하셨는데 중국에는 인간관계는 시, 술, 차로 이루어진다, 이런 말까지 있다고요.
네네, 그런 말이 전해지죠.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이 각 요소가 상징하는 바인데요.
아, 상징성이요?
네, 글에 따르면 차, 차는 좀 냉정함, 이성, 현실 이런 걸 나타낸다면 술은 그 반대로 열정, 현실 초탈, 뭐 예술세계 이런 걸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네. 아하.
그리고 시는 이 모든 걸 아우르는 뭐랄까 용광로 같은 역할을 한다 이런 해석이에요. 그래서 시랑 술이 유독 더 짝을 이루는 이유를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중국 시에는 유독 술 마시면서 짓는 시, 음주시가 그렇게 많다고요. 당나라 두보시가 천사백 수 정도인데 그중 삼백 수가 넘고 또 이백은 천백 수 중에 백칠십 수 이상이 술 노래고 심지어 이백은 거의 모든 시가 술이랑 관련이 있다.
네, 맞아요.
뭐 이런 평가까지 받는다니. 와, 정말 대단한데요.
네, 이백 같은 경우는 뭐 정말 술이 창작에 미친 영향이 어마어마했죠. 두보가 쓴 음중팔선가라는 시가 있거든요.
네, 들어본 것 같아요.
거기에 당대 유명한 술꾼 여덟 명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백에 대한 묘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요?
이백은 술 한 말에 시 백 편을 쏟아내고 장안 저잣거리 술집에서 잠들기 일수, 임금이 불러도 술 취해 배에 오르지 못하니 스스로 술 속의 신선이라 했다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이야, 스스로 술 속의 신선이라 했다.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술 기운이 그냥 취하는 게 아니라 시상을 막 터트리는 그런 역할을 했던 거죠. 이백뿐만 아니라 뭐 도연명, 백거이, 소동파 같은 시인들한테도 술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요소였고요.
듣고 보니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인류는 대체 언제부터 술을 마셨을까요? 그래서도 이 술의 기원에 대해 다루셨죠?
네, 그렇죠. 뭐 정확한 시작을 알 수는 없겠지만 아마 자연 발효된 과일주 같은 건 인류가 생기기 전부터 있었을 거라고 추정하고요.
아,
중국 설화 중에는 두 가지가 유명한데요. 하나는 하나라 우왕 때 의적이라는 사람이 처음 술을 만들었다는 이야기?
의적이요?
네.
또 다른 하나는 두강이라는 사람이 먹다 남은 밥으로 술을 빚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아, 두강. 이 이름은 뭔가 익숙한데요?
네, 맞아요. 특히 이 두강이라는 이름은 나중에 시에서 아주 중요하게 쓰입니다.
어떻게 중요하게 쓰이나요?
위나라 조조 아시죠?
그 조조의 유명한 시 단가행에 이런 구절이 나와요. 무엇으로 근심을 풀까? 오직 두강이 있을 뿐이네.
하이제유?
의유 두강.
네, 이 구절 때문에 두강이 그냥 좋은 술, 술의 대명사처럼 굳어져 버린 거죠.
와, 시 한 구절의 힘이 대단하네요.
그렇죠. 더 재미있는 건 이것 때문에 오늘날에도 여러 술 회사들이 서로 자기네가 원조 두강주라고 주장하면서 상표권 분쟁까지 벌이고 있다는 거예요.
허허, 정말요? 수백 년 전 시 때문에요?
네, 시가 현대의 브랜드 가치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죠.
이야, 정말 놀랍습니다. 심지어 중국 최초의 시가집이라는 시경에도 춘주라는 구체적인 술 이름이 나온다고 하니 정말 시와 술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네요.
네, 그 역사가 함께 흘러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럼 이 모든 이야기들, 그러니까 시와 술에 얽힌 이런 내용들을 통해 당신이 궁극적으로 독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혹은 얻어갈 만한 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단순히 그냥 시나 술에 대한 정보를 나열하는 것보다는요. 술이라는 매개를 통해서 시인들의 삶, 또 그들의 생각, 그리고 작품 세계를 좀 더 깊이 있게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거죠.
아, 술을 통해서 시인을 더 깊이 본다.
네, 예를 들어 도연명의 시에 나오는 술은 자연과 함께하는 어떤 소박한 즐거움을 보여주고 이백의 술은 뭐랄까 호방함, 자유로움을 느끼게 하잖아요.
그렇죠.
또 두보의 술은 현실의 어떤 고통이나 시름을 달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술이라는 창을 통해서 다양한 시인들의 면모와 그 시대상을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확실히 술이라는 키워드를 통해 보니까 시인들의 삶과 작품이 더 가깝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글 서문으로 던지셨던 질문이 떠오르네요. 우연히 나눈 시 한 수의 정담이 꼬여가던 중국 사업을 술술 풀어가게 하는 묘약이 될지 누가 알겠는가? 이 질문이 참 인상 깊었거든요.
아, 네.
정말 이런 술과 시, 즉 문화적인 교감이 현실의 문제나 인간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을까요? 어쩌면 시 한 수에 담긴 정서, 또 술 한 잔에 녹아든 이야기가 우리 삶의 어떤 어려움에 예상치 못한 위로나 해결의 실마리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게 결국은 정서적인 교감이 중요하니까요.
그렇죠. 이 흥미로운 질문을 당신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